두 번째 거 이제 재귀대명사랑 그 다음에 부정대명사 어, 보자고요. 자, 일단 푼 거는 좀 이따 풀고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잠깐만요. 어, <clears throat> 우선은 재귀대명사 같은 경우에 봐봐. 재귀대명사도 이게 문법 문제로 꽤 잘 나오는데 뭐가 중요한 거냐면 언제 쓰는지를 알아야 돼. 여기 보면 일 번 예문에 보면 I burnt myself 이렇게 썼지. 목적어가 자기 자신일 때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야. 그지? 근데 목적어가 자기 자신이 아니면은 재귀대명사를 쓰면 안 돼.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왜 대표적으로 보면 봐봐라. 예를 들어 he killed him 이러면은 봐봐. 이렇게 문장을 쓰면 올바른 문장이야? 아니면 올바른 문장이 아니야? 말 돼, 안 돼? 말은 돼. 그지? 근데 그가 그를 죽였단데 같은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이다. 만약에 자기 자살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지? 음. 그래서 재귀대명사를 쓰는 경우는 꼭 그 대상이 자기 자신일 때 쓴다라는 걸 잘 기억해야 돼. 알았죠? 그것을 우리가 재귀대명사의 재귀용법이라 부르는 거야. 알았죠? 음, 이렇게. 자, 강조용법도 있는데 강조용법은 뭐냐면 그냥 그냥 덧붙여서 강조하는 거야. 주어나 목적어 보어를. 그러니까 이제 다시 재귀, 재귀용법은 동사의 목적어가 자기 자신일 때 쓰는 거야. 알았지? 네, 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어가 자기 자신일 때 쓰는 거고, 즉 강조용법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완벽하지. I like the, I like the actor. 나는 그 배우를 좋아한다. 배우, 그 사람을 좋아한다. Himself. 이렇게 강조하는 표현이야. 응? 배우 자체가 좋지. Not his character in the movie. 영화 속에 나오는 캐릭터가 좋은 게 아니라 그 배우, 그 사람 자체가 좋다. 이렇게 말할 때 여기 이제 쓰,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거지. 요거는 재귀용법 아니다. 왜냐면 주어가 I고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잖아. 이해가죠? 요거는 그냥 강조, 강조용법이야. 강조용법은 그냥 강조하는 말 뒤에 쓰면 돼. 이해가지? 어, 재귀용법은 목적어가 자기 자신이어야 되는 거야. 그지? 음. 자, 어, 예를 들어서, 자, 봐봐. 자, the first thing I do every morning is, 자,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거, to look at me in the mirror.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응? 여기서 I do라고 이미 얘기를 했었잖아. 주어가 I로 정해져 있잖아. 그지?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나 자신을 보는 거란 말이야. 그럼 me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Myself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고. 응? 거울로 내 얼굴 보는 거다. 그죠? 음, 여러분 학원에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야? 거울 쳐다보는 거.
그래, 알았어. 아니, 이 말이야. <laughs> 자, 그지? 예, 그런 거. 그럴 때 재귀대명사를 쓰는 거다. 알았죠? 자, 두 번째 some이나 any는 특별한 거 없고, 자, 봐봐. some, any는 일단 요걸 기억하자. 셀 수 있는 거에도 쓰고 셀 수 없는 거에도 쓴다. 알았죠? 그리고 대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도 돼. 뒤에 명사가 나와도 돼. 알았지? 어. 일 번처럼 some of us 하면은 some 자체가 대명사로 쓰인 거야. 우리 중에 일부는 이렇게 대명사로 쓰인 거고. 이해가지? 근데 만약에 some students 이렇게 쓰면은 그때는 형용사로 쓰인 거잖아. 그러니까 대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 거다. 다만 그러면 some하고 any를 어때, 어느 때 쓰냐라고 했을 때 어, any를 봐봐. any를 언제 쓰냐면 any는 사 번 I don't think any of them. 봐봐. I don't think any of them went to sleep that night. 이렇게 그 부정문에는 무조건 any 쓴다. 부정문에. 부정문에는 무조건 any 쓰고 의문문에도 any 쓴다. 나한테 뭐 팁 줄 거 있어? 조언해 줄 거 있어? 의문문에도 any 쓴다. 근데 의문문에 some을 쓰는 경우는 여기 삼 번 같은 거. 긍정의 답변을 예상할 때, 응? 혹은 권유할 때는 some을 쓸 수 있어. Would you like some more, more salad? 이렇게. 응? 어, 권유를 한다거나 긍정의 답변을 예상할 때 그때는 some을 쓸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의문문에는 any 쓰네. any 쓰는 거야. any. 이해가지? 그리고 만약에 긍정문에 긍정문에는 일반적으로 some을 쓰는데 만약에 긍정문에도 any를 쓰잖아? 그럼 육 번에 봐봐. 긍정문에도 any를 쓰면 양보의 뜻이 돼요. 어떤 뭐뭐라도 이렇게 해석이 돼. 그래가지고 해석이 I get very nervous 하면 난 되게 초조해진다. In any crowded place. 어떤 곳에 가도. 어떤 곳에 가든지 붐비는 곳에만 가면은 괜히 굉장히 초조해진다. 이런 의미로 쓰는 거야. 이해가죠? 그래서 any를 긍정문에 쓰면 어떤 뭐뭐라도. 야, 그런 일은 아무도 다 할 수 있어. 누구라도 야, 그건 하겠다. 어? Anybody can do it. 이런 표현 쓸 수 있는 거란 말이지. 이해가죠? 어, any, any는 이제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마지막 C번. One, other, another이야. 자, 봐. 아까 that, that 기억나지? That of, those of. 앞에 명사 받는 거. That of, those of는 that이나 those가 앞에 명사 받을 때는 꼭 수식어가 붙어야 돼. 근데 one은 그런 거 수식어 안 붙어도 그냥 쓸 수 있는 경우가 많아. 어, 여기 보면 I've lost my cell phone. 내가 지금 핸드폰 잃어버렸지? I need a new one. 새 거 하나 필요하다. 자, 지금 봐봐. That of하고 those of하고 차이점은 that of나 those of는 수식을 받아가지고 특정한 거야. 특정한 거. 근데 one은 불특정한 거야. 알겠지? one하고 that 구별하는 거 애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 one은 불특정한 거야. 지금 이거 핸드폰 샀니 안 샀니 새 거? 아직 안 샀지. 뭘 살지 모르지. 불특정한 거는 one 써야 되는 거지. that of나 those of 쓰는 거 아니야. 응? that of나 those of는 특정한 거 쓰는 거다. 특정한 거. 이해가죠? 음, 그래가지고 one. 그리고 복수형도 가능하다. 어? 어, 복수형도 가능한데 예를 들어 ones라는 표현도 가능해. one에다 s 붙여가지고 어? ones라는 표현도 가능한데 예, 그거는 이제 그 어, 봐봐. 예를 들어서 봐봐. I lost my pencils 이렇게 보자. 어? 그러면은 나 내가 지금 펜 잃어버렸지. 연필 잃어버렸지. 어? 그래가지고 사야 된단 말이야. 봐봐. I have to. 근데 사는 게 하나만 사는 거 아니란 말이지. I have to buy. 어? 알겠지? 몇 개 사야 된다. Several ones. 이것도 가능한 거야. 이해가죠? 근데 지금 샀어, 안 샀어? 안 샀지. 불특정한 거니까 one 이렇게 쓰는 거라고. that of나 those of는 특정할 때 쓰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거 일단 잘 알아두면 돼. 이해가죠? 근데 밑에 여기 예문 비교해봐. 밑에 거. 밑에 예문은 I've lost my cell phone. I left it in a taxi. 요때는 one이 아니라 it을 썼는데 왜냐면 요때는 내 핸드폰 그걸 택시에 놓고 온 거잖아. 불특정한 핸드폰이 아니라. 이해가지? 그러니까 그때는 it으로 써주는 거고 one은 불특정한 거에 써주는 거야. 알겠죠? 어. 자, 다음. Other은 다른 이런 뜻인데 만약에 범위가 정해져 있으면 the other 이렇게 써주면 돼. 그리고 단수도 쓸 수 있고 복수도 쓸 수 있는 거야. 알았죠? 일 번처럼 some people like sushi. 어떤 사람들은 스시가 스시가 뭐야? 스시. 초밥이지. 어, 초밥을 좋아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거 싫어한다. 이렇게 할 때 그냥 막연하게 할 때는 others 혹은 other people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요. 범위가 딱 정해져 있을 때 그때는 the others 쓰면 돼. Only one of those books. 왜냐면 those books라고 딱 일단 범위를 정했어. 저 책 중에 한 권만 is mine, 내 거고 나머지는 the others are my sisters, 내 여동생 거다. 이렇게 얘기할 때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건 the others. 범위가 안 정해져 있으면 그냥 others. 이해가죠? 근데 만약에 범위가 딱 두 개밖에 없을 때는 그냥 the othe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해가지? 딱 두 개밖에 없을 때는 하나 하면은 나머지 나머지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the others가 아니라 the other이 되는 거라고. 이해가요? 어. 어. 자, 만약에 내가 누이가 두 명 있다고 쳐. I have two sisters. One is a nurse. 하나는 간호사고. 그럼 나머지 and the other is a teacher. 이런 식으로. 이해가죠? 음, 다음. Another은 그냥 막연하게 하나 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것도 역시 another도 그냥 이거는 범, 이것도 막연하게 그냥 하나 더 이런 의미라서 the other하고는 달라요. The other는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고요. 알았지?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오 번. This cookie is delicious. 이 쿠키 맛있네. Would you like another one? 어? 너 하나 더 먹을래? 이해가죠? 지금 갖다 줬니? 안 갖다 줬니? 안 갖다 줬지? 어, 막연할 때 하나 더 쓸 수 있는 거야. 만약에 딱 학생이 세 명밖에 없다고 치자. He chose three students야. 세 명의 학생을 선택을 했어. One was Tom. 하나는 탐이었고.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아직 안 정해졌지. 아직 안 정해졌을 때는 another이야. Another was Amy. 여기까지 정했으면 나머지 한 명은 딱 남아있죠. 나머지 한 명은 이제 끝났잖아. 어? 그럴 때 나, 나머지 하나만 the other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얘는 정해진 거니까 the other, the를 붙여주는 거란 말이야.
이해가죠? 그리고 one, other, another는 형용사로 쓰여. 뒤에 명사 써도 되는 거다. 어? One student, another student, the other student 이렇게 명사 써도 되는 거라고. 이해가죠? 어, 그래. 요까지 하고 자, 또 오른쪽에 아, 문제 풀면 돼. 아까 하던 거부터 이어가지고 계속 풀어봐. 너네는 아까 하던 거 계속 이어서 풀어.